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믿음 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원주택 물건입니다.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튼튼하게 지어진 2021년도 사용승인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최초 감정가가 3억 3,757만원, 현재 최저가가 1억 7,283만원, 거의 절반 가까운 금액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토지가 약 160평으로 최초 감정가 1억 2,800만원, 평당 약 80만원 감정이 되었으며, 건물이 약 45평, 최초 감정가가 2억 955만원, 평당 약 466만원 감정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토지가 6,528만원, 평당 약 40만 8천원, 건물이 1억 687만원, 평당 약 237만원인 상태입니다. 전원주택에 관심이 있는 분들께는 이번 회차가 아주 좋은 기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영상 천천히 살펴보시고 경매 대행이 필요하시다면 많은 연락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사건 번호는 2024 타경 11687번입니다. 소재지는 경상남도 거창군 거창읍 양평리 849-26번지입니다. 물건 종별은 주택이며 토지 면적은 약 160평입니다. 건물의 면적은 약 45평입니다. 매각기일은 2025년 10월 17일, 장소는 거창지원에서 있습니다. 최초 감정가는 3억 3,757만원, 현재 최저가는 절반 정도 떨어져 1억 7,283만원 정도입니다. 매각 물건 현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토지가 대한필지입니다. 약 160평이며 최초 감정이 1억 2,800만원 정도 되었습니다. 건물은 2층짜리 단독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이며 외벽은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1층이 약 29평, 2층이 약 16평입니다. 총 45평짜리 2층 주택이며 최초 주택 감정가가 2억 955만원 정도입니다. 토지 주택 합한 최초 감정가가 3억 3,757만원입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현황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임차인은 한 분 있는 걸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전입 일자가 최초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르기 때문에 대항력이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내역을 보시면은 현재 점유자가 소유자의 지인으로 무상점유를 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인수해야 되는 보증금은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네, 말소 기준 권리인 근저당 이후에 다른 권리들이 말소가 되기 때문에 낙찰 받으시면은 깨끗하게 되는 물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건축물 현황도 살펴보겠습니다. 대지 160평, 건축 연면적 45평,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고 2021년 6월 8일 날 사용 승인이 되었습니다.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이 요 세 개 중에 가운데 있는 요 주택입니다. 올라오는 진입로는 요렇게도 가능하고요. 요렇게도 가능합니다. 시멘트 도로로 진입로가 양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따로 주차 공간이 있진 않지만은 여기 이면도로에 집 앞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경계는 대략적으로 요런 모양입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현재 마당이라든지 이런 상태를 봤을 때는 집은 임차인이 살면서 관리는 조금씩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경매에 나온 주택들이 1년에서 2년 또는 그 이상 비어져 있어 가지고 관리가 안 되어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본건 같은 경우에는 임차인이 살면서 건물을 조금씩 관리를 하면서 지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가까이서 보면은 여기가 이제 현관이고요. 요렇게 데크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마당은 잔디고 올라가는 길은 이렇게 디딤석이 되어 있습니다. 뒤편에서 조금 멀리서 바라보면은 나무에 가려서 잘 보이진 않는데 해당 주택이 여기고 여기가 거창읍입니다.
뒤쪽으로 산을 등지고 앞쪽이 남쪽입니다. 남쪽으로 전망이 탁 트여져 있습니다. 네, 해당 주택이 요거고요. 올라오는 길이 요렇게 올라오셔도 되고 요렇게 올라와도 됩니다. 여기는 이제 시멘트 도로고 여기가 왕복 2차선 아스팔트 도로입니다. 조금 더 측면에서 바라보면은 주택이 대략적으로 이러한 모습입니다. 내부 평면도를 살펴보면은 여기가 출입구 현관이고요. 출입구 기준으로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고 여기가 욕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거실이고 여기가 주방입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여기에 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는 다용도실입니다. 1층에 방이 2개고 화장실이 1개, 거실, 주방 요런 구조입니다. 예, 2층은 보시면은 여기가 올라오는 계단이고요. 여기가 욕실, 여기가 계단 올라오면 나타나는 전실이고 방이 2개가 있습니다. 네, 해당 주택의 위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주택은 거창읍의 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남해 고속도로 거창 인터체인지고 여기가 거창읍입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까지는 거창읍에서 차량으로 대략 한 5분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거창 IC까지는 차량으로 대략 한 10분 정도 걸립니다. 주변 마을과는 거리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기존에 있는 주변 마을이고요. 주변 마을과는 요래 떨어져 있어 가지고 조금 독립된 느낌을 줍니다. 여기 총 3가구가 사는데 이웃집 양쪽으로 두 집하고만 이렇게 사이좋게 지내신다면은 지내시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그런 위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 소개해드린 전원주택은 현재 최저가가 약 1억 7천만 원입니다. 1억 7천이면은 45평짜리 철근 콘크리트 2층 주택, 건축비에도 못 미치는 금액입니다.
조용하지만 생활권이 괜찮은 전원주택 찾고 계신 분들에게는 이번 차수에 응찰해 볼 만한 꽤 괜찮은 금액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건 소개는 이것으로 간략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대리가 필요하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